인터넷 실무자들이 주목해야 할 인터넷 관련 소식들만 알차게 추려 소개해드리는 한국인터넷 전문가협회 아이튜브뉴스 10월 넷째 주 추천 스마트앱 정보입니다. 첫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국내 최초 통합 일정 기반 개인 회사 업무 지원 애플리케이션 호두입니다. 개인의 일정 관리에서부터 회사, 각종 단체, 모임 등 모든 일정을 한 번에 확인하는 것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애플리케이션으로 내비게이션과 채팅, 주차관리, 예약, todo리스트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글, 아웃룩과의 연동을 지원하여 신규 사용자의 접근성을 낮추고 사용자의 취향을 고려한 다양한 옵션들을 제공하여 개인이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유 기능을 통해 일정 수정, 장소 공유, 참석 여부 등을 쉽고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고 공유 기능 외에도 일정 속 개인 비밀 노트를 통해 개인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의 생활을 쉽고 똑똑하게 관리하는 스마트 라이프를 슬로건으로 내세워 회의 일정에서 바로 화상회의로 연결이 가능하게 하거나 호두 메시지의 웹 연결 기능 추가 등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새로운 기능을 다양한 영역에서 확장하고 있는 점이 돋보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모든 식재료와 음식을 통째로 집까지 배송해드리는 현대백화점 식품관 애플리케이션 현대식품관 투홈입니다. 건강한 삶에 대한 진정성을 전달하고자 오랜 세월 지켜온 현대식품관의 전통과 노력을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고객들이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누리시도록 하는 것이 목적인 애플리케이션으로 가장 신선한 식품과 토종 품종들을 준비하여 소비자에게 실패하지 않는 쇼핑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로 투홈 서비스로 현대백화점 식당가를 집에서도 누릴 수 있고 QR 결제, 테이블 오더, 웨이팅 신청 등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오프라인에서도 현대식품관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선물하기, 매거진 등을 통해 모임과 식탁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콘텐츠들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일의 음식과 생활로부터 더 좋은 삶이 시작된다고 믿는 현대식품관의 가치에 맞게 새벽 투홈 서비스를 제공해 고객에게 매일 새벽 현관 앞에 신선한 식재료를 배달해드리고 있는 점이 돋보입니다. 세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최고의 디지털 뱅킹 저축은행 웰컴 디지털 뱅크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웰컴 저축은행은 은행 방문 없이 24시간 365일 이용 가능한 생활 밀착형 금융 플랫폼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웰컴 디지털 뱅크 애플리케이션을 제작 및 운영하고 있으며 비대면 계좌 개설, 신용관리 서비스, 교통카드, 바코드 결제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얀색 배경과 통일성 있는 디자인을 통해 고객들에게 안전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제공하고 있으며 화면 상단에 My, 혜택, 라이프 등의 바로가기를 통해 고객이 원하는 서비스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친구 추천 이벤트를 통해 자연스러운 홍보와 고객 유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리케이션 제작 목표와 같이 디지털 뱅킹에 초점을 맞추어 대출, 계좌 개설, 적금 가입 등 지점 방문을 통해서만 이루어졌던 작업들을 비대면으로 모바일에서 개인 인증만으로 진행 가능하게 하고 더 많은 부분을 진행할 수 있도록 계획, 실행하고 있는 점이 돋보입니다.
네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가장 빠르고 편리하며 쉬운 디지털 경험을 제공하는 고객 중심의 차별화된 애큐온 저축은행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애큐온 저축은행은 고객 니즈에 부합하는 상품과 서비스 제공 및 고객 편의성 증대를 목적으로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으며 고객 중심의 차별화된 비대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 지향적 UI, UX를 통해 사용자 관점에서 금융 서비스 접근성 및 사용성을 높였으며 앱 메인 화면에서 고객이 보유하고 있는 전계좌 일괄 조회가 가능하게 하고 고객이 필요한 업무를 자동 제시하는 등 메뉴 전반의 구성 및 배치를 고객 맞춤 최적화로 직관적인 정보 획득에 용이하게 했습니다. 특히 가장 빠르고 편리하며 쉬운 디지털 경험이라는 핵심 키워드에 기반하여 회원 및 상품 가입 절차 간소화, 간편인증 확대 및 간편이체 서비스 신규 도입 등 고객 편의성을 확대하고 빠른 서비스 속도와 편의성에 중점을 두어 고객이 디지털 혁신을 체감할 수 있게 하는 점이 돋보입니다. 다섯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감각 있는 엄마들의 선택 키즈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이랜드 리테일 키디캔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이랜드는 고객 커뮤니티 기반 팬덤 중심의 아동 전문 커뮤니티 커머스 플랫폼 구축을 목적으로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으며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을 타겟으로 하여 컨텐츠 중심을 떠나지 않고 구경할 수 있는 볼거리 있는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인화를 통해 고객이 아이의 연령, 스타일 등 맞춤 정보를 설정하면 해당 정보에 맞추어 고객 관심사 맞춤 컨텐츠를 제공하여 관심도를 높이고 유저들 간 공감과 소통 증대를 위한 팔로우, 쪽지 등 여러 장치를 마련하여 감성적이고 소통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비스 간 연계를 고려한 UI를 사용하여 모바일 환경에서의 빠른 상품 확인 및 구매 프로세스가 가능하게 했으며 관련 상품 추천을 통해 자연스러운 이동이 가능하게 했으며 모바일 앱, 모바일 웹, PC 웹까지 전 채널에서 동일한 사용자 경험을 줄 수 있는 반응형 웹으로 제공하여 쉽고 편리한 사용자 중심의 UI를 구현한 점이 돋보입니다. 지금까지 아이튜브뉴스 10월 넷째 주 추천 스마트앱 정보였습니다. 관심 있는 IT 분야 전문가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 본 채널은 매월 지난 한 달간 새롭게 리뉴얼된 스마트앱 정보들을 소개할 예정이니 스마트앱 소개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이메일로 문의 바랍니다. IT 전문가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보다 좋은 아이튜브뉴스 채널을 만들기 위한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